안녕하십니까. 미용예술학 박사 박상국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헤어 디자이너 헤어 디자인 하는데 우리는 Hair design 부분 중에 디자인에 대한 역사를 통해서 진짜 디자인이 왜 생겼는지, 자, 근대 이전에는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없었지만은 근대 이후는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생겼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의 originality, 원천으로 들어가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출발은 자, 미술 공예 운동인 윌리엄 모리스부터 해가지고 현대의 포스트 모더니즘까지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미술 공예 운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술 공예 운동을 살펴보는데 1830년대에 시작이 됐어요. 출발지는 자, 영국이 중심지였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주자로는 윌리엄 모리스에 의해서 미술공예 운동이 주도돼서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운동은 1914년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이들의 운동의 주제는 간단함, 심플이죠. 그 다음 명료함, 클리어가 주제였어요. 그래서 1880년대부터는 인쇄술이 발달하고, 자, 우리가 광고를 하기 위해서 포스터를 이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뭔가를 나타낼 포스터를 많이 썼죠. 사람들의 시선을 간단하게. 그래서 우리 불조심 포스터도 여러분들 많이 생각나죠. 그러면서 이제 1890년대에 자, 일본의 우키요에의 영향을 받고 아르누보, 이제 우리가 우키요에와 아르누보에 대해서는 다음 장부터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됐는데, 일본 문화가요, 영국, 유럽 쪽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일으켰어요. 즉, 목판화를 위한 인쇄술에 의해서 어때요? 대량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들이 많이 만들어졌고요. 자, 그래서 아르누보중, 비엔나 분리파는 아르누보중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직선적인 특이함과 실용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후에 독일의 독일 공장연맹이라는 단체에 영향을 많이 줘요. 그래서 아르누보 지금 그림이 있고요. 우키요에는 좀 야하지만 이게 목판화기 때문에 대량 생산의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우리 헤어 부분도 어때요? 대량 생산이죠. 그 다음에 찰스 레닌이라는 사람의 맥킨토시 의자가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 선술집 같은 경우 들어가다 보면 이러한 직선적인 의자가 많이 눈에 띌 거라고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면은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미술 공예 운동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요. Art and Craft Movement. 예, 무브먼트가 운동이에요. 그래서 출생지는, 자, 발생 시작한 곳은 영국이었고, 자, 특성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간결함이에요.
그러면서 꾸밈이 없는 선형, 예, 선 우리가 많이 접하죠. 예, 특히 이제 곡선의 형태, 유기적인 형태를 많이 다루는데, 자, 1기와 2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1기는 식물과 동물의 형태에서 영감을 얻었어요. 우리가 식물과 동물도 보면 어때요? 자연물이죠? 그래서 곡선의 형태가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우리가 식물의 형태의 곡선을 보고 우리가 웨이브에 접근할 수도 있고, 이러한 다른 부분에서의 디자인을 통해서 헤어 쪽으로 우리가 끌고 올 수 있는 영감을 차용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2기에는 좀 더 추상적인 방향. 자, 추상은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인간이 생각해내서 뭔가 복잡한 자연물을 간결하게 축약시킨 것. 이런 것을 우리가 추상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추상적인 방향으로의 움직임과 신비로운 생물로부터 영감, inspiration을 얻었죠. 그래서 주요 특성은 간결함과 꾸밈 없는 선형이다. 그래서 주요 사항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기계로 생산된 제품보다 수공업이 우월하게 믿음. 자, 이때부터 1800년대 중반부터는요, 여러분들 산업혁명 아시죠? 자, 기계에 의해서 이제 직물을 짜내기 시작했어요. 이러면서 이제 사회적인 물결이, 자, 모든 사람이 혜택을 받는 대량 생산 분위기로 가요. 그렇지만 일부의 사람들은 대량 생산을 원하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그 대량 생산에 대한 비판을 갖고 있는 게 미술공예 운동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미술공예 운동의 이상을 옹호하는 사람들로, 자, 길드, 상업조합이에요. 공예조합. 그래서 우리가 중세 시대부터 어때요? 길드 조합을 통해서, 자, 마이스터를 길러냈어요. 그러니까 숙련공을 길러낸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미용실도 보면 스태프부터 해서 어시스턴트를 거쳐서 미용사가 되죠. 이러한 과정을 만들어내는 게 조합을 통해서 유럽에서는 많이 발생이 됐어요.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자, 각자 고유의 스타일과 전문성, 지도자를 갖추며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논의하였죠. 그래서 좋은 예술가, 좋은 디자인이 사회를 변혁시켜 생산자, 소비자 모두를 삶을 개선시킨다고 믿었죠. 그래서 이거는 자, 모더니즘의 전조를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윌리엄 모리스가 한 말이 있어요. 이건 이제 대량 생산이나 기계화에 대한 반발, 반동이죠. 그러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강이 도시가 되고 있다. 맑은 물이 흐르는 물고기가 살고 새들이 찾는 아름다운 강. 몇만 년의 사람들을 먹이고 기른 이 강이 돈 때문에, 그쵸? 자본주의겠죠? 이때 이제 부르주아도 나오게 되죠. 자, 몇 사람의 이익 때문에 파헤치지고 콘크리트로 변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아픔이자 혼란스러움이다. 이러한 혼란의 시대. 우리도 요즘 어때? 2000년대 들어서 에스닉이나 ecology, 그쵸? 환경을 중요시하는 이러한 운동이요. 이렇게 과거에 일어났던 운동과도 어때요? 이렇게 상맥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과거께 다시 현대에 와서 이렇게 회귀화되는 거, 거기서 새로움을 찾는 거, 그게 또 우리는 사조로 따지면 레트로 사조라고 했던 기억도 여러분들 나는 걸로 우리가 기억이 들어요. 그래서 자, 생명의 가치가 아무렇지 않게 돈으로 환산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또 자신이 원하지도 않는 일을 최소한의 생활비를 위해 억지로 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인 사회에서 예술가의 역할은 무엇이고 예술가의 노동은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 의미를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철학적인 의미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의미를 던지는 게 요즘 또 때 감성 마케팅으로도 많이 오죠, 여러분들. 우리는 이를테면 스티븐 잡스의 컴퓨터 광고 보면 우리는 컴퓨터를 팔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만 꿈을 팝니다. 그쵸? 이런 것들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겠죠. 이러한 느낌들이 인문학의 바탕이고 디자인의 어때요? 흐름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학습을 해야 된다는 게 저의 작은 생각입니다. 자, 19세기 영국은 한국과 비슷하게 자연이 급속도로 파괴되었던 때죠. 그래서 에코토피아라는 뉴스의 저자 윌리엄 모리스는 영국이 급격하게 산업화되면서 제2차 산업기 시대의 사람이었고, 그는 에핑이라는 숲 근처가 파괴되는 거에 참 안타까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산업혁명으로 아름다운 습지나 산이 파괴되고 기차 철로가 놓이고 공장이 들어서는 과정을 본 그는 산업혁명 이전의 모습, 자기가 어렸을 때의 모습, 그러면서 인간과 자연이 서로 공유하는 거를 꿈꾸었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많이 슬퍼했죠. 이렇게 기계화되는 게. 그래서 예술가는 노동자가, 노동자는 예술가가 되는 세상을 그렸다는 얘기죠. 이상향이죠, 이를테면은. 그래서 모리스는 지역의 공동체들이 자치적으로 생활하는 것을 이상적으로 그래서 그렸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이 사람은 생활사회주의자예요. 약간 막스니즘, 여러분들 막스니즘 좀 배웠었죠, 학교 다닐 때. 그래서 사회주의는 어때? 공동생활을 통해서 공동이익을 통해서 공동분배가 좋은 취지였죠. 근데 그게 이제 공산주의로 이렇게 와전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은 위로부터의 혁명이 아닌 우리 생활에서 사람들이 자연과 공동체의 소중함 그리고 일의 기쁨을 공유하고자 했던 생활 사회주의자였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을 우리가 학습하는 이유는 이 사람이 생활 사회주의자지만 오히려 이 사람이 내놓은 주장 때문에 더 기계화가 가속이 됐어요. 대량 생산이 더 가속화됐어요. 이 사람의 의도는 대량 생산이 아니었지만 이 사람이 나타낸 거에 의해서 대량 생산이 됐어요. 그래서 다시 수공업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때 지금 데이지 wallpaper 있죠. 벽지예요. 데이지 꽃 벽지가 오히려 수공업으로 된 게 대량 생산이 돼요, 여러분들. 이런 게 또 이제 아이러니컬한 거죠. 그래서 윌리엄 모리스는 물질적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잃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선각자였어요. 자, 그러면서 미술 공예 운동이 영향을 많이 끼친 거는 그 후에 사조 운동이 일어나면서 또 정확하게 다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윌리엄 모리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가볍게 이렇게 넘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미학 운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 쪽에서는 에스테틱, 에스테틱 하죠. 자, 에스테틱이라는 거는 미학, 아름다움을 논하는 학문을 우리는 에스테틱이라고 그래서 미학 운동은 에스테틱 무브먼트인데 발생지는 또 영국이에요.
그러니까 근대 디자인은 영국에서 출발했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특성인 해바라기, sunflower가 모티브였고 추상화된 일본 미의 혼성. 그러니까 이게 간략하게 축약된 일본 문화가 이때 어때요? 여러분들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문호를 개방해서 근대 유럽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쳐요, 여러분들. 예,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순수하고 이렇게 좀 정돈된 선. 그래서 우리가 현대 디자인에 충실한 스타일도 보면 어때요? 깔끔함이에요. 심플함이에요. 이렇게 복잡함이 없어요. 복잡한 거는 유기적인 자연의 선이지만 기계적인 느낌이 이제 오면서 산업이 근대화되면서는 직선되고 정돈되고 깨끗한 느낌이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주요 상황은 과도한 고딕의 부흥에 대한 반동으로 미술공예 운동과는 달리 예술의 사회적, 윤리적 목적성을 거부하고 일본 디자인의 그러니까 목판화겠죠. 이제 나중에 배울 우키요에를 보면 기하학적 형태. 기하학적은 여러분들 생각나죠? 뭐였죠? 복잡한 자연물을 단순하게 명료하게 간략화시킨 걸 우리는 기하학적 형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고도의 수공업적 숙련성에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때 미학운동의 인테리어 보면 지금 사진을 우리가 봐도 어때요? 굉장히 정리정돈이 되고 심플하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하우스 뷰티풀이라는 잡지의 일러스트레이션을 보면 어때요? 굉장히 정돈되고 깔끔한 느낌이 많이 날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뭐야? 예, 에스테틱 무브먼트죠. 자, 이렇게 정돈되면서 일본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혼성된 느낌의 스타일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일본 목판화의 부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본의 풍속화 판화는 17세기 말에 생긴 대중미술 운동이에요. 미술이에요. 그래서 이때 화가로는 기타기와 우마따로, 뭐 까츠시카, 로쿠사이, 안도, 히로시케 등의 화가들이 주로 미인화, 여성을 주제로 해서 그림을 그린 게 주류를 이루었고요. 그러면서 인물화, 풍경화, 미인화는요, 에도, 일본의 이제 시대죠. 어느 시대? 에도 시대겠죠. 에도 시대에 서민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19세기 중엽까지 어때요? 번창했어요. 그러면서 메이지 시대가 되면서 이제 일본이 문호 개방을 하면서 이런 게 서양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문화가. 그래서 유럽에 넘어가게 되면서 일본 취미, 즉 자포니즘. 우리가 재팬 그러죠? 예. 그렇듯이 자포니즘의 유행을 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일본 자체에서는 예, 좀 쇠퇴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작품을 보면요, 안도 히로시게의 작품을 보면 자, 이게 영향을 받는데 우리 꼭 화토장 같죠, 여러분들? 그래요. 여기 일본 목판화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간결한 선, 기하학적 특성이 많이 느껴지죠? 자, 그러면서 안도 히로시게의 자두나무를 빈센트 반 고흐가 모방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유럽의 여러 가지 포스터들이나 광고물에 굉장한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 다음 또 작품 보면은, 자, 이번에는 이다케라는 대교에 내리는 저녁 소나기를 고흐가 모방한 작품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때 일본 색채가 굉장히 유행하게 돼요. 그러면서 신인상주의의 작품들을 보면은 일본 스타일의 영향을 많이 느껴요, 우리가. 그러면서 우키요에나 자포니즘을 한번 보면요. 이게 이제 아르누보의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 자, 이제 1872년 파리 만국 박람회에서 일본 공예와 문화를 본격적으로 서양, 유럽에 소개하고 많은 일본인들이 파리로 이제 가게 됐죠. 그러면서 자포니즘이라고 이들을 불렀어요. 프랑스의 비평가 필립 버터에 의해서. 그래서 이러한 문화는 파리 만국 박람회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관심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목판화가 많이 초기에 넘어갔는데 자연을 주제로 한 모티브가 유행했고, 특히 우타가와 히로시게의 작품은 작품의 평면적 특징은 유럽 디자이너에게 많은 영향을 줬죠. 이러한 영향은 아트란 얘기죠. 예술이겠죠. Nouveau, new란 뜻이에요. 새로운 예술을 끌어냈어요. 그러면서 아르누보는 새로운 예술이에요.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느낌을 보여주는 게 이제 아르누보인데, 그래서 아르누보의 흐르는 듯한 유기. 유기는 뭐였죠? 자연의 마음이랬죠? 요즘 오가닉, 오가닉 그렇죠? 그래요. 유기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자연의 마음이니까 여러분들 뭐였죠? 그렇죠. 곡선이었죠. 곡선을 주제로 한 스타일들이 많은 게 아르누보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웨이브 머리들 있죠? 곡선형의 머리들 아르누보 스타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요약하면 우키요에 일본의 순수 미술은 아니었죠. 그러나 풍속화로서 오히려 대중문화적인 면에서 외국 사람들이 일본을 방문하면서 수용하는 도중에 이렇게 변형이 된 거죠. 그러면서 서로 영향을 주면서 각자의 발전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유럽에서는 순수 미술로는 인상파, 인상주의 알죠? 자, 인상주의 여러분들 전에도 제가 얘기했죠. 이 사진이 나오니까 어때? 그림이 가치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디자인적 매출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화가들은 설 자리가 없으니까 화실을 빠져나오면서 순간적인 포착을 통해서 그 시간대에 맞는 느낌들, 인상을 그리기 시작한 거죠. 그게 이제 인상주의인데 이 인상주의들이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디자인 부분에서는 이런 것이 아르누보로 발전하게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자포니즘 다시 한번 살펴보면 발생지, 그쵸? 프랑스. 자, 동물, 곤충, 식물 같은 자연적인 주제, 평면적 문양이 풍부한 주제, 간소한 배색. 예, 이게 목판화 떠올리시면 되고, 자, 그러면서 1번 목판화의 평면적이고 풍부한 문양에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자포니즘의 격자 구조는 20세기 모더니즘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죠. 개념을 제시하고. 그러면서 디자인에서는 장식주의적 흐름을 대표하죠. 그래서 제작 방식을 보면 왜 대량 생산이 보면 판화를 만들 때 보면요, 혼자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 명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느낌은 1960년대에 가면은 앤디 워홀 여러분들 생각나실 거예요. 팝아트의 대가죠. 그래서 실크 스크린을 통해 대중 미술을 어때? 공장이라는 데서 대량 생산하면서 많이 만들어내겠죠. 그러면서 팩토리를 자처하면서 실험적인 요소를 많이 하듯이 이러한 것들이 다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을 어떻게 보면은 우리랑 참 안 좋은 관계도 있고 그러면서 또 문화적으로도 같이 공유도 하지만 각자의 문화를 또 걷게 되죠. 우리는 우리만의 아름다운 문화, 일본은 또 일본만의 문화가 있듯이, 자, 우키요에는 화가에서 이렇게 나눠지는데 화가를 우키요에 또는 애쉬를 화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키요의 애쉬, 그러니까 우키요의 그림을 그리는 화공이 목판화를 파는 일을 호리시가 이렇게 나누는 거, 호리시가 맡으면 이제 이거는 명칭이겠죠. 또 색을 채색하여 종이를 찍는 일을 스리시라고 그래요. 우리 뭐 시다바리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래서 애쉬, 그 다음에 호리시, 스리시. 이들이 하나의 작품을 해서 이렇게 공동 작업을 해요. 그렇지만 마지막에 낙관은요, 화공의 낙관이 들어가요. 그래서 애쉬의 이름만 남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제작자 즉 이러한 네 명이 만들어지는 거면서 지금 사진 보면 어때요? 이렇게 목판에다가 어때요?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판화 만들어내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 거죠. 이러면서 공동 작업을 통해서 자, 대량으로 이렇게 찍어내게 되죠. 그러면서 이러한 느낌을 우리는 자포니즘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자포니즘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는데, 자, 이러한 것들은 이제 아르누보에 넘어가서, 자, 아르누보 새로운 예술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1890년에서 1910년까지의 장식예술과 조형예술의 지배적인 영향으로 고전적 양식을 부정하고 자연에서 유기적인 모티브, 곡선의 모티브를 올려 새로운 표현을 구축하였죠. 그래서 미술과 공예 간의 평형 상태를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고, 예술적인 디자인에 화려하고 유용한 제품을 만들고 새로운 건축과 새로운 실내 디자인을 창조해서 건축 부분, 미술 부분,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부분에 많은 영향을 미치죠. 자, 그래서 섬세함이나 정교함이 결여된 당시의 기계 문명과 진부해지고 경직된 실증주의 문화에 대한 반발로 미술공예운동 윌리엄 모리스에서 이렇게 일어난 운동에 대해서 어때요? 공부했었죠. 이러한 부분에 기원을 두고 있죠. 그래서 전통적인 4대 취향을 내포하면서 이국적인 정치와의 절충주의 양식을 받아들이는 등 디자인의 이질적인 혼합과 퓨전이죠. 어떻게 보면 접근 방식으로 다양하게 전개하였죠. 그래서 아르모노 양식은 역사주의의 반복이나 모방을 거부하고 대칭에 의한 균형적이고 균형보다는 비대칭으로 균형을 추구하며 자연의 모든 유기적 생명체 속에 있는 근원적인 모티브를 이용해 율동적인 섬세함과 유기적 곡선의 패턴을 추구하였다. 이렇게 이제 길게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사진을 보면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게 유기적인 느낌이 많이 나죠? 예, 이렇게 꽃이나 식물이나 이런 문양을 통해서. 자, 그러면서 이제 포스터의 주제가 되고, 그래서 이제 시대적 배경을 보면은 1875년부터 1900년까지 자, 약 25년간 서방세계의 가정 및 사무실에는 기계 제품이 보편화되면서 자동차는 벤츠가 출현되고 교통혁명과 광고 대행사가 나타나요. 그러면서 광고 대행사가 광고를 하려면 어때요? 포스터가 있어야죠. 이를테면 요즘에 브로셔죠. 그러면서 다색 인쇄소, 대량 생산, 소비가 그 추세를 이루게 됐죠. 이러한 역사의 변동 속에 다시 회귀하고 과거를 재관찰하는 경향은 항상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디자인의 역사 중 그 하나가 아르누보죠. 자, 그래서 아르누보는요, 과거의 관찰과 답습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데 더 중점을 둔 거죠. 그러면서 새롭게 소개된 형식, 대량 생산을 추구하였으며 영감의 원천으로 자연에 집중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빅토리아 시대에서부터, 빅토리아는 화려한 시대죠. 수공업의 시대고, 주로 상품의 중심은요, 왕족이나 귀족에 속해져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아르누보로 넘어오는데, 이때 프랑스의 질세라와 스위스의 외젠그라세라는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빅토리아 시대에서 아르누보로 이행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담당했는데, 이들의 작품을 보면요, 우리 삼원색 배웠죠. 질세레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 삼원색과 그리고 검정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포스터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 포스터가 이렇게 나왔고, 지금 보면은 무랑루즈, 우리 영화도 봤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무랑루즈 포스터예요. 그러면서 이러한 영향을 어때요? 일본 목판화, 우키요에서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죠? 간결함, 명료함, 이런 부분들, 심플함. 그럼 다음에 이제 외젠 그라세를 보면요, 자, 어때요? 테두리를 통해서 어때요? 일러스트를 그렸죠? 그러면서 글과 그림이 어때요? 하나가 돼요. 요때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때요? 새로움이었어요. 그러면서 공간 분할, 이런 건 지금 요즘에 어때? 우리가 책 편집할 때 보면은 사진 편집이나 뭐 레이아웃 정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출발점, 효시가 된 거죠. 그래서 검정색 라인이 포인트였어요. 최초로 출발되기 때문에 우리가 또 기억을 많이 하겠죠. 그래서 좀 전에도 얘기했죠. 미술, 일본 미술과의 교류를 통해서, 자, 다시 한번 특징을 보면 간결한 선, 선명한 색채, 이러한 풍들이 어때? 많은 영향을 끼쳤고, 이것은 이제 자포니즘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우키요의 일본 목판화 우리가 생각했죠. 그래서 아르누보의 전체적인 특징을 보면요. 자, 곡선적이긴 하지만 직선적인 모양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곡선이 더 지배적이란 얘기죠. 그래서 곡선은 유기적인 잎사귀 모양으로 꾸불꾸불한 선, 비기하학적인 채취 모양의 곡선, 자연의 선이죠. 그래서 직선의 모양도 조금 띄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직선은 기하학적인 형태, 뚜렷한 윤곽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통한 작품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건축물인데 이제 작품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자, 파리에 가면 이바세역이 있어요. 요게 뭐예요? 아르누보의 대표적인 특징 어때요, 여러분들? 곤충이나 아니면 식물의 줄기 같은 곡선의 모양이 눈에 띄죠? 그 다음에 벨기에 브루셀에 있는 빅토르 오타르의 오르타 하우스 보면 어때요? 자연의 유기적인 곡선이 느껴지죠? 그렇지만은 스페인 프랑스, 영국, 비엔나, 미국에서는 곡선이었죠. 그렇지만은 독일이나 스코틀랜드에서는 또 직선이 우세해요. 그래서 우리가 60년대 보면은요, 보브도 유행했지만 어때요? 재키 스타일 해가지고 뒤에를 살린 스타일이 있죠? 그것도 유행했듯이 직선도 조금은 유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곡선이 더 지배적인 걸 우리는 아르누보 스타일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서 이제 모더니즘으로 넘어가면은, 자, 발생지는 유럽이고, 자, 우리 모더니즘, 모더니즘 많이 하죠. 자, 유럽이에요. 특성은요, 비장식적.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브를 모더니즘 스타일이라고 그런 얘기라고 많이 해요. 그 이유는 보브는 장식이 필요 없어요. Wash and dry. 감고 털면, 말리면 그만이에요. 무장식이죠. 근데 upstyle 부분은 어때요, 여러분들? 세트는? 저 upstyle을 하면 어때요? 이렇게 모두 붙이고 모두 달고 이러죠. 이렇게 장식적이고 화려해요. 그렇지만 모더니즘은 비장식이에요. 그러면서 심플한 형태, 단순한 형태죠. 그래서 매끈한 마무리, 최소한의 표면 처리. 그래서 우리가 노트북도 보면은 애플 노트북이 어때요? 보면은 배터리를 이렇게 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뭐냐면 매끈한 마감 처리를 위해서죠. 그럼 뭐에 기초를 둔 거죠, 여러분들? 그렇죠. 모더니즘의 기초를 두고 원천을 두고 간결하고 깨끗한 마무리를 한 거죠. 그럼 우리 보브도 어때요? 보브 스타일 보면은 선이 많이 강조되는 스타일은 모더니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죠. 그럼 지금 의자도 보면 어때요? 굉장히 간결하죠. 지금 이게 주방용품인데 어때요? 굉장히 심플하면서 간결하죠. 자, 그래서 20세기 대표적인 디자인 운동으로 산업화의 결과로 등장. 왜? 대량, 심플하다 보니까 어때? 대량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디자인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민주적 수단이라는 생각이 모더니즘 발전에 근본적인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과도한 장식을 사회적 타락에 연결시키고 공업 생산에 적합한 단순하고 합리적인 디자인의 미덕은 우리가 이렇게 조명하게 되죠. 조명이나 조명이죠. 자, 그래서 모더니즘의 최신 재료와 기법에 대한 열망은 기계시대를 대표하는 가장 적절한 언어로 간주되죠. 그 다음에 이제 보자르 보면은 발생지 프랑스고 석재, 대리석이나 석재로 마감한 웅장한 건물이고, 그래서 이제 발코니나 기둥, 이런 큰 기둥, 그래서 기념비적 우리 고전 양식 보면은 이렇게 크게 이렇게 건축물들, 유명한 건축물도 보면 기둥이 어때요? 굉장히 어때요? 석재로 해가지고 막 웅장함을 많이 표현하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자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고대 파르테논 신전 여러분들 생각이 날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황금 비율에서 1대 1.618 해가지고 황금 비율, 우리 명함키나 주민등록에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가장 편안한 시야가 어때요? 황금 비율이었다라는 얘기를 했었었어요.
자, 그래서 보자르 스타일은 고대 그리스 로마 건축을 르네상스 아이디어와 융합시킨 스타일이죠. 예, 그러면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유켄트 스틸. 자, 출생지는요, 발생지는 독일. 기하학적이고 자연적인 형태. 그래서 표면 장식의 배제. 기계주의는 확실히 장식이 배제되는 걸 여러분들 느끼죠. 그래서 과학 기술적 진보에 영감을 받은 역동적 유기적인 디자인. 그래서 주요 사항은 아르노보에 대한 독일과 스칸디나비식 해석은 지방세계 영향을 받아 형식이 간결하고 근대적이다. 그래서 아까 자, 미국, 프랑스, 영국 쪽은 곡선이지만 스칸디나반도나 독일 쪽은 어때요? 직선이 가미됐댔죠. 예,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그래서 디자인과 사회의 변혁을 위해 자연 형태의 사용을 옹호하였다. 그래서 응용미술에 전념한 공방들은 윤리적인 제조 방식의 실천을 통해 진솔한 가재도구를 생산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라는 스타일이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션 스타일. 자, 미션은 우리가 침입이라고도 하고, 침입하니까 어때? 선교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거를 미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미션은요, 자, 발생지는 미국이고 특성은 직선적 디자인이고, 그 다음에 단순한 형태. 그러면서 미술공예 운동에 영향을 많이 받았고, 장인 정신을 많이 추구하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세션 해가지고 비엔나 분리파인데, 자, 출생지는 비엔나고, 기하학적 형태, 그 다음에 직선적인 형태. 그래서 이들이 만들어 놓은 것도 다 보면 어때요? 기하학적 형태와 직선적인 형태를 많이 만들었고요. 그래서 비엔나 분리파들이 보면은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작품 보면 어때요? 거의 지금 직선적인 형태가 많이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때? 맥킨토시의 의자들 보면은, 자, 우리가 선술집에서 많이 볼 수가 있는 의자고, 이렇게 직선적인 형태로 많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아르노보의 세계 동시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구체적 양식의 아르노보는 널리 널리 이제 퍼져나가죠. 그래서 지역별로 명칭도 다 틀리죠. 독일에서는 유켄트스틸, 아르노보를 독일에서는 유켄트스틸, 그 다음에 이탈리아에서는 스틸라 리베르트. 아우, 어렵죠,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이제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프랑스는 스툴루이. 다 뭐예요? 똑같은 의미는 아르노보라는 의미죠. 그래서 유켄트스틸은 뭐야? 젊은 스타일이라는 뜻도 있으며 아르노보에 대한 스칸디나비아 또는 독일식 해석이죠. 그래서 직선적인 느낌. 그렇죠? 자, 곡선적인 아르노 풍을 풍겼으나 기하학적으로는 분리파 쪽을 닮아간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고요. 자, 아르노보의 이제 마지막 역할을 한번 보면요. 아르노보는 세기 말의 과거 역사에서 벗어나 새로움을 추구하는 New Art였죠. 그러면서 국제적인 양식으로 퍼져나갔고 후에 미국과 일본에까지 또 다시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아이러니컬하게도 자, 과거 공예적 성향을 넘어 대량 생산을 추구하고자 했으나 실질적으로는 윌리엄 모리스와 같은 발상과 별다를 바가 없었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곡선적이고 다양한 이러한 것들은요, 대량 생산이나 기계주의 어때? 약간의 장애물이 됐죠. 여러분들 곡선이 들어가면 확실히 어때?
다량으로, 대량으로 만들기가 힘들죠. 예, 그렇지만은 기계주의는 직선이니까 어때? 대량 생산하게 되죠. 그래서 분리파 유켄티스트들이 주목받는 이유는 다 직선적 기하학 때문에 이제 주목을 받았죠. 그렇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과거로부터 벗어난 새로움의 창조이지 모더니즘의 근본 발상과는 다르다는 점이죠. 그래서 결국은 아르노보는 자본주의 시스템에 따라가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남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근대 윌리엄 모리스부터 해가지고 지금 아르노보까지 우리가 이제 쭉 살펴봤는데요. 그러면서 주제는요, 새로운 어때요? 아트였고, 그러면서 자연의 모티브를 많이 받았고, 그러면서 아르노보는 곡선적인 영향을 많이 끼치지만 직선적인 영향을 많이 끼쳤고, 이런 것들이 디자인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대체적으로 이제 살펴봤고, 이러한 거를 통해서 우리가 Hair design을 응용해가지고 끌고 와서 이끌어냈을 때 좀 더 진실한 디자인에 다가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입니다.